머리와 상체를 들지 마라. 초중급자 골퍼들이 자신도 모르게 가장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다. 또한 골프를 하며 가장 많이 듣는 말이기도 하다. 그만큼 골프에서 스파인 앵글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하지만 초중급자들은 자신도 모르게 스윙 과정에서 머리와 상체를 들어버린다. 결과는 왼쪽이 막히며 배치기, 치킨윙 등을 만들며 결국 탑핑과 뒷땅으로 정타를 내기 어려워진다. 머리와 상체를 들지 말라는 의미는 스윙 과정에서 스파인 앵글을 유지하라는 뜻이다. 다시 말해 최초 어드레스에서 만든 척추각을 백스윙에서 임팩트 직전까지 계속 유지해야 한다는 뜻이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스윙 과정에서 척추각이 변한다면 정타를 맞출 수가 없다. 그렇다면 왜 스윙 과정에서 척추각을 바꾸게 되는가? 우선 백스윙 과정에서 몸을 회전하고 클럽은 위로 올려야 하기 때문에 자신도 모르게 척추각이 깨어진다. 머리를 잡으면 몸이 안 돌고 몸을 돌리며 클럽을 올리다 보면 머리가 같이 들리거나 허리, 무릎 등이 펴지면서 결국 상체가 들리는 것이다. 보통 골프 스윙의 첫 단계인 어드레스는 마치 기마 자세와 비슷하며 특히 척추각은 상체와 다리가 만나는 사타구니가 가볍게 접히며 무릎도 살짝 구부리면서 만들어진다. 이 상태가 백스윙까지 잘 유지되어야 한다. 그 다음은 전환 동작으로 다운스윙이 시작되고 임팩트 직전까지 이 척추각은 반드시 유지되어야 한다. 그리고 임팩트 직전에서 스파인 앵글이 펼쳐지며 폭발적인 힘을 만드는 것이다. 그러나 몸에 힘을 빼지 않으면 이 동작은 쉽게 만들어지지 않는다. 결국 몸에 힘을 빼고 척추각을 유지하며 백스윙 탑의 클럽과 헤드를 자연스럽게 올렸다면 스윙은 거의 완성된 것이나 다름이 없다. 문제는 골퍼가 자신의 스파인 앵글을 확인하지 못하고 자신도 모르게 잘못된 스윙을 반복한다는 점이다. 결국 역피봇 등 다양한 오류가 발생한다. 인생도 골프도 자신을 돌아보는 거울이 필요하다. 인생도 자신을 돌아보지 못하거나 사람들의 의견을 경청하지 않으면 독단과 독선에 빠지기 쉽다. 골프도 마찬가지다. 반드시 거울을 보고 자신의 스윙을 돌아봐야 한다. 더욱이 자신의 눈으로도 보이지 않을 수 있다. 고수나 동반자의 충고에 귀 기울여야 한다.